이번엔 OTT에서 볼수 있는 다양한 영상을 살펴볼 차례인데요. 그냥 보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특별한 공간에서 특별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OTT 스타. 오늘은 도깨비로 돌아온 걸그룹 CLC와 수다를 떨어봤는데요. CLC의 연습실에 뚝 떨어진 OTT. 과연 소녀들의 연습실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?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OTT 시청자 여러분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CC입니다. We are CC go. 네 저희 CC 타이틀곡 도깨비는요. 저희 CC가 여자 도깨비가 돼서 좋아하는 남자한테 강하게 어필하는 그런 적극적인 내용이 담긴 노래인데요. EDM 트랩곡이라 되게 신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척 댄스 네척 댄스를 불러요. 솔직히 거짓말 응. 하는게 응. 합성? 응. 응. 어, 합성 합성 빌보드 차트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한데 응. 응. 네. 아니 어, 네. 미국 한번 갈까요? 맞아요 이뤄질겁니다 그만해요

I'm going 찍어주아잘 진짜 이거 우리 채널에서 30만 명이 아, 어, 어 진짜요? 지금 업계 지않것 같아 아 이거 볼수 있는 거요 이거 다 집에서 다볼다볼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도? <laughs> 아난왜 네. <laughs> 저러고 <그런> 있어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달라? 얘기아니이 <laughs> 네. 비하인드가 있죠. 떨어라어야 은빈이. 왜, 왜, 왜나 지금 이쇼 케이스 뜯지 말. 슈퍼스에 기억이 스에대 기억이 나요. 슈퍼스 이제 없나요. 우리 아, 도깨비 회동 중이니까 뮤직비디오 매니요 진짜 페디파에서 <끝> 보는 거랑 t v 에서 보는 거 진짜 다르데난 t v 에서 처음 봐. 오, 저도요. 왜? TV에서, 오, TV에서, TV에서. t 에요 t v 에머 t v 에 저는 개인서 TV에서. t 세에서좋 v

아, 쓰겠지. 습니다 저희는 페이지 채우자, 요 헐, 완전 서다 만약 도깨비 되면은 금 나오고, 은 나오면 좋겠어요. 아니요, 나오게 아니요, 언니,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. 뭐. 아, 트로피. <laughs> 트로피, 은, 금, 더보. 1위. <리리> 네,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<놀람> 그만해요. 원샷 OTT 시청자 여러분들 올해 시 l 시 너무 너무 잘 부탁드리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